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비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드디어 세계로 교회가 폐쇄당한다는 그런 소식을 접하면서 또 어저께 손현보 목사님이 그 설교 중에 참 눈물을 흘리면서 설교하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우리가 이렇게까지 당해야 되느냐, 이렇게 바보스럽게 꽥소리도 못하고 죽어야 되느냐, 어? 군뱅이도 밟으면은 꿈틀한다고 그러는데 그래도 꿈틀은 고사하고 완전히 미리 알아서 죽어버린 우리 한국 교회 같은 이 모습을 볼 때에 정말 울분도 토해지고 목사들이 몰라도 이렇게 모르고 성도들이 몰라도 이렇게 모르고 있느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이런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폐쇄당한 세계로 교회, 교회들이여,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는 이제 그만하자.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만날 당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짓도 이제는 좀 그만하고 깨어서 정말 미리 미리 좀 알아서 할 거는 하고 안 할 거는 안 하고 정부에 협조할 거는 협조하고 협조 안 해야 될 분야는 왜 협조를 안 해야 되는지 당당히 좀 얘기 좀 하고 그렇게 좀 깨어나는 교회, 특히 깨어나는 목사들이 좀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 우리 보시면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우리가 자녀를 길러도 그렇죠. 우리 자녀들이 밖에 나가지고 만날 얻어 터지고 오면은요, 그 이상 부모 속상하는 거 없어요. 더더욱 우리는 만왕의 왕의 아들이라고 합니다. 세상의 왕하고는 비교도, 비교도 안 되는 만왕의 왕 하나님의 아들인데 세상적인 저 사람들에게 만날 얻어 터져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얼마나 속이 상하겠습니까? 이놈들아, 내가 네 그렇게 잘하라고 안 했는데, 네 그렇게 교육 안 시켰는데, 너 그렇게 안 가르쳤는데, 너에게 그런 권세와 능력을 안 준 게 아닌데 왜 맨날 세상한테 얻어 터지느냐 이놈들아. 어? 얼마나 속이 상하고 화가 나시겠습니까? 그래서 폐쇄당한 세계로 교회 교회들이야, 소 잃고 외양 고치는 짓은 그만하자. 정말 바보 같은 그런 짓 좀 그만하자.
업로드하는 지금 시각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일 월요일 오전 한 아홉 시 한 사십오 분쯤 그렇게 됐네요. 정말 우리 정신 좀 차리고 하나 됩시다. 정신 바짝 차립시다. 종말입니다. 종말 때는 마귀의 발악이 말을 못합니다. 왜? 자기들은 알거든요. 마귀는 알아요. 마귀는 시공을 초월하니까 하나님처럼 전시, 전지전능하지를 못해 그렇지 우리는 시공을 초월 못하죠. 그러나 마귀는 시공을 초월합니다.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러나 시공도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하고는 비교도 안 되지만 우리보다는 시공을 초월하니까 더 잘 알아요. 그럼 우리는 뭘 통해서 알아야 됩니까? 성경을 통해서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시공을 초월하는 마귀들이 자기의 종말 때가 되면 자기는 이제 완전히 그죠? 주님 재림하셔가지고 옥에다 가치가 영원히 형벌, 형벌받을 걸 알기 때문에 갈수록 더 발악을 합니다. 갈수록 더 예수 믿기 힘듭니다. 죄송한 얘기지만 복 받아라가 지금 문제가 아닙니다. 정말 정말 그럴 때가 아닙니다. 우리 교회들이요, 목사님들이요, 성도님들이요, 제발 이럴 때가 아닙니다. 이럴 때가 아닙니다. 이 상황 설명을 좀 음, 드리기 전에 아마 그런 의미에서 구독, 알림, 좋아요, 공유, 절, 제가 늘 얘기하는데 좀 해가지고 응원 댓글 해주시고, 또 요 유튜브 요것들이 그죠? 뭐, 뭐, 트위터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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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스북에 하기야, 뭐, 미국 대통령, 어, 그, 뭐, 뭐, 그것도 폐쇄를 시켜버리는 그 정도로 지금 세상이 완전히 마귀 권세에 넘어가져 버렸는데, 뭐, 저 같은 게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만은 몇 달째 지금 일 점 사육만 명, 그러니까 만 사천육백 명에서 올라가지도 안 하고 내려가지. 전에 뭐 얼마에서도 한번 그러더만은 그대로입니다. 꼼짝 달싹도 안 해요. 정말 우리 하나 됩시다. 구독, 알림, 좋아요, 공유, 응원의 댓글 정말 좀, 응? 백 퍼센트 마음에 안 들더라도 서로 좀 공유하고 그래서 이겨야 됩니다. 뭐 상황 설명을 들어보고 어저께 뭐 설교하실 때는 뭐 오늘부터 뭐 폐쇄를 당한, 물론 그게 폐쇄 조치죠. 강서구청장으로부터 행정처분서, 행정처분이 날라오죠, 그죠? 어, 행정처분서를 받았는데 일월 십일일, 그러니까 오늘 영 시부터, 오늘, 어, 그러니까 일월 십일일 밤 열두 시부터 일월 이십일 밤 열두 시까지 운영 중단 조치를 받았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운영 중단 조치 때에도 정부에 협조 안 하고 비대면 예배를 안 드리면은 시설명령 폐쇄 조치가 됩니다. 시설명령 폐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어, 교회당의 시설을 폐쇄한다. 그렇게 교회 문 닫아라. 뭐, 뭐, 행정, 법률 용어가 뭐 복잡해. 뭐 그렇지. 뭐 그 말이 그 말이에요. 결국 교회는 문 닫아라는 거예요. 대단한 정부죠. 대단한 참 문재인 정부입니다. 대단한 문빠들입니다. 대단한 참 종북좌파들입니다. 하나님의 집을, 하나님의 성전을 문을 닫아라. 문을 닫지 말아라. 이래라 저래라. 말 한마디 못하는 목사라는 인간들, 참 진짜 옆에 있으면은 싸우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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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시어머니보다 만, 말리는 뭐, 뭐 시누이가 더 밉다고 정말 진짜 큰 교회 목사 새끼들과 막 한귀디서 쥐어박아버리고 싶습니다. 병신들도 아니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이름 날리고 돈이 되고 여자라고 그러면은 꼼짝도 못하는 인간들이 거룩한 척하면서 당신들이 섬기는 그 하나님의 교회당이 폐쇄가 되는데도 말 한마디 못하는 이놈의 새끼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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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들. 제 욕하는 거 명예훼손 좀 걸어요. 저 같은 이름 없는 사람은 아마 A라는 한국에서 큰 교회 목사하고 붙었다. 그러면 신문에도 좀 나오고 하면 좀 이름 좀 날리게. 나도 이름 한번 날려봅시다. 음, 새끼들. 그래서 이 손현보 목사님께서는 교회가 폐쇄가 되면은 카타콤 예배로 전환한다. 그러면서 구역장이나 지도자들의 참 많은 그걸 한다. 먼 훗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우리 보고 얘기하실런지 정말 칭찬받는 일을 하자. 뭐 이런 식으로 설교 눈물을 흘리면서 설교하시는 걸 볼 때 저도 가슴이 찡했습니다. 오죽하겠습니까? 참 손현보 목사님 그 뭐 지금이야 강서구청 그쪽 자리가 많이 사람도 많고 커졌습니다만은 그 뭐 옛날에 뭐 그야말로 시골 아닙니까? 그런 데서 그죠. 참 그런 큰 대형 교회를 만드셨는데 목사들은 알아요. 그 교회가 문을 닫는다. 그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다 표현을 안 하고 눈물을 참아 그렇지 그 어떻겠습니까?
근데 왜 목사들이 맥을 못 춥니까? 제가 늘 얘기하지만은 원리를 좀 깨달으세요. 원리를 좀 깨달아요. 원리, 원리. 기독교는 뭐라고요? 공의와 사랑입니다. 요 두 날개예요. 공의와 사랑인데 공의와 사랑이 부닥칠 때는 언제든지 공의가 우선이다. 이걸 다른 말로 하면은 공의는 대신관계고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관계고 이거는 세상과의 관계다. 제가 이런 걸 처음에 많이 올려가지고 좀 제가 늘 할 때마다 시간상 다 얘기를 못하니까 앞쪽에 가면 있습니다. 아주 앞부분에 지금 제가 한 이백오십여 개 정도 올렸거든요. 근데 이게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딴 분들의 핸드폰을 가지고 봐, 보면 제 거에는 그래도 좀 나오는데 딴 분들의 핸드폰에는 영 안 나와요. 그래서 그게 뭐, 뭐 없어졌는지 어떻게 했는지 제 원본에는 살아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아, 자꾸 반복을 해야 돼요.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은 이걸 안 띄워주는가 보다 아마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 잘, 글쎄요. 제가 잘 모르니까 알게, 알고리즘을 잘 모르니까 모르겠는데. 그래서 어떻게 어차피 잘 되었어요. 공부는 반복입니다. 그죠? 한번 가르친다고 알아들을 바에야 뭐 선생도 필요 없고 목사도 필요 없어. 한번 얘기하면 끝나지. 그죠? 자꾸 잊어버리고 반복하고 잊어버리고 반복하고. 그리고 유대교육도 반복이죠. 예수님에 대한 설명도 마태가 설명하고 마가가 설명하고 누가가 설명하고 요한이 설명하고. 그죠? 역사에서도 뭐가 어쩌고 뭐가 어쩌고 계속 반복 교육이죠. 그러다가 하나님 앞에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신관계와 대인관계는 지금 어떻게 구별한다 그랬습니까? Here, now. 요 세 가지라 그랬죠. 지금 여기에서 일어나는 그 일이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적으로 가리면은 대신, 공의에 해당이 되고, 지금 여기에서 일어나는 이 일이 하나님의 영광에 직접 관계되지 않으면은 세상적인 일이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공의는 절대로 우리가 양보하면 안 됩니다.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도 우리는 양보하면 안 돼요. 공의를 위해서는 우리는 목숨도 걸어야 됩니다. 목숨도 걸어야 돼요. 그걸 우리는 순교라고 그러죠. 그러나 세상관계, 사랑, 이 세상관계는 대인관계, 대세상관계, 대인관계는, 대세상관계는 천 번이고 만 번이고 양보를 해야 됩니다. 요건 다시 한번 제가 업로드를 해드릴게요. 그러면은 우선 저 얘기가 나왔으니까 교회 예배, 예배는 지금 이 자리에서 세계로 교회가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일이 하나님의 영광에 직접 관계가 됩니까? 관계가 아닙니까? 직접 관계가 되죠. 그러니까는 이거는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도 양보하면은 안 돼요. 예배는 드려야 돼요. 그 예배를 드리다가 죽을 일이 있으면 죽어야 돼요. 그러나 방역은 뭡니까? 이거는 대인 세상 관계죠. 그죠? 이거는 우리가 백보 양보하고 정부에 협조해야 됩니다. 간단하죠. 원리를 알고 보니까. 이게 모르니까는 뭘 어쩌고 저쩌고 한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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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학 박사님, 무슨 뭐 총장이니, 무슨 교회 뭐 누구니 하니까 온갖 얘기를 해야 되는데, 만날 복잡하기만 하지 이해가 잘 안 돼요. 간단하잖아요. 이거 말면은. 그래서 이, 이, 이 원리를 누가 좀, 그, 저, 저, 제가 뭐 저작권 안 받을 테니까 누가 좀 가시 큰 교회 목사님들 좀, 좀 미리 좀 붙들어 주세요. 이, 이거는 어떻게 보면 제가 스스로 이 발견한 그런 그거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데가 없어요. 원리에 입각해가지고. 저같이 약한 사람이 하니까 뭐 그게 옳은 게인지 얘기인지 네가 이게 뭘 알아서 이런 식으로 돼서 그런지 별로 거기 반응이 없었는데 아마 아마 예, 예를 들어서 뭐 저 어려울 뭐 들먹여서 못합니다만 여의도 순복음교회 담임 목사가 이런 식으로 한번 설교했다면은 가르쳤다면은 대단한 반응을 일으킬 겁니다. 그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 저작권이고 뭐고 이런 거 안 할 테니까 <laughs> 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게 되면 그게 저작권이 어디 있겠습니까? 막 그죠? 좀 이런 걸 좀 아시면 좀 한번 해보세요. 간단하게 딱 나오잖아요. 뭐가 어쩌고 저쩌고 뭘 어째 그런 거 없어요. 간단하게 예배는 대신관계다. 이거는 절대 우리 양보 못한다. 그러나 방역은 대인관계, 세상관계다. 이거는 천번 만번 우리는 정부에 협조한다. 어, 그래서 협조하고 있잖아요. 어느 기관보다도 방역 철저하게 하잖아요. 또 어떤 교회들은 그죠? 그 주위에 있는 이웃들에게 가서 방역까지도 해주잖아요. 이것도 모르고 온갖 술수를 써가지고 무슨 뭐, 뭐 삼당 일학이니 뭐니 어쩌고 해가지고 총회장 되고 뭐 해가 이름은 날렸는데 청와대 들어가서 밥은 같이 잘 먹었는데 목구멍에 밥은 잘 넘어갔는데 말 한마디 못하고, 응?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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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런 얘기도 뭐, 뭐 그렇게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지만 그런 얘기도 나오대요. 에스엔에스에 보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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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이 방역은 <clears throat> 과학이기 때문에 예배 가지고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그리고 그 아마 병신 축구 같은 그런 인간들이 앉아서 밥은 잘 처먹으면서도 아무 소리 못했을 겁니다. 뻔할 뻔짜입니다. 뻔할 뻔짜예요. 그때는 뭐라고 그래야 됩니까? 아닙니다. 과학을 초월하는 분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코로나가 발생 안 할 수도 있고 발생할 수도 있게 하는 분입니다. 그런데 코로나 같은 이 유행병, 로이모스는 종말의 징조입니다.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과학을 초월한 것이 우리 그겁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이렇게 일어났으니까 이게 협조합니다. 그러나 예배는 과학을 초월한 하나님과의 대신관계 때문에 절대로 이거는 양보할 수 없습니다. 그는 대통령님께서 정부에서 양보를 해야 될 분야입니다. 왜 얘기 못합니까? 어? 그 똑똑한 것들이 총회 가봐요 얼마나 똑똑해요. 노회 가봐요 얼마나 똑똑해요 목사들. 근데 왜 병신들처럼 말 한마디 못해요? 정부가 뭐라 그러면 아 예. 또 일본 놈들 잘 속이대 하이 하면서. 아이고 참. 그래서 정부가 또 이렇게 나오더라도 뭡니까? 세계인권선언 십팔 조나 헌법 이십 조에 보면은 종교활동의 자유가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보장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예외상, 예외조항에 보면 이제 공공복리와 안보를 위해서는 제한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중국이나 북한 가서는 안보에다 갖다 붙여가지고, 그죠? 제한을 시키고. 우린 지금 뭡니까? 공공복리를 위해서. 그러나 공공복리와 안보를 위해서 제한할 때에도 본질적 내용은 절대 침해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교회의 본질적 내용 중에 본질적 내용이 뭡니까? 예배 아닙니까? 예배 아닙니까? 이보다 더 중요한 게 뭐 있어요? 높은 자리를 위해서는 그렇게 머리를 잘 쓰고, 비자금 모으기 위해서는 그렇게 잘하고, 예쁜 여자가 있으면 그렇게 숨어서 머리 잘 쓰는 인간들이 왜 이런 거는 좀 알려고 안 합니까? 아, 참 정말.
참 손현보 목사님 같은 분 참 점잖은 분이에요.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교회가 컸겠죠. 내 같으면은 막 바로 그냥 뭐 청명에 주거나 막 한식에 주거나. 그럼 목사가 폭력을 쓰면 안 된다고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명령 따라 적군들과 싸우는 거는 뭡니까? 응? 예수님도 교회당 상을 뒤엎는 거는 폭력 아닙니까? 참 점잖은 분들 보겠네요. 이것 때문에 그러면은 안 됩니다. 그러나 이것 때문에는 얼마든지 우리는 투쟁해야 됩니다. 또 자꾸 오해하지 마세요. 폭력 조장 아니에요. 폭력을 안 쓰고도 얼마든지 우리 저장할 수, 저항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우리 교회 천이백만이 하나 됩시다. 천이백만 뭉치면 돼요. 그래 제가 얘기했죠. 뭐 딴 거 할 것 없이 청와대 밥 먹으러 간 인간들, 그 목사들 열 몇 명 되죠. 뭐 예를 들어서 열 명이라 칩시다. 열 명들만 앞장서 가지고 지금이라도 깨달아 가지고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 이따 하지 말고 좀 열 명이라도 모여가지고 열 명이 선언하세요. 우리는 순교를 각오한다. 교회당 폐쇄돼도 좋다. 우리는 감옥에 가겠다. 그 교회가 열, 열, 열 교회가 모이면, 열 명의 목사가 모이면은 그 교회는 한국을 그래도 이끌어가는 대표적인 교회이기 때문에 손현보 목사처럼 그렇게 선언을 하고 아니면은 당회의 결정을 얻고 교인들의 결정을 얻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큰 교회가 움직이는데 작은 교회가 가만히 있어요? 작은 교회는 자동적으로 따라갑니다. 그러면은 천이백만이 뭉칩니다. 천이백만이 뭉쳐가지고 안 되면은 천이백만 전부 다 감옥에 갑시다. 천이백만 뭐 집어넣을 그런 시설도 없기도 없지만은. 그럼 A, 예를 들어서 A라는 뭐 교회가 그 여기에 참여해가지고 했는데, 어? 우리 목사님을 넣었다. 그러면 그 교회에 보통 뭐 몇천 명, 몇만 명 안 됩니까, 교인들? 전부 다 가세요, 같이. 우리도 잡아 넣어라. 왜 우리 목사님을 억압하냐? 왜 교회를 핍박하느냐? 우리도 똑같은 주의 종들이다. 어? 주님의 백성들이다. 주님의 자녀들이다. 왜 우리 목사만 잡아였느냐? 우리도 같이 예배받아 잡아 넣어라.
아니, 그렇게 하고 또 B라는 교회도 일어나고 C라는 교회도 그렇게 퍼져가지고 천이백만 하면은 뭐 어떻게 정부에서 깻소리 못합니다. 그런데 그러지 못한다는 것을 정부에서는 너무너무 잘 알아요. 목사 저거 한번 탁 하면은 알아서 고개 숙인다. 교회 저거 숫자가 뭐 몇천 명, 몇만 명 모인다고 오합지졸이다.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지난 뭐 일월 얼마인가 그 저 이도, 이동욱 그 저, 저, 그 저 의사협회 회장 뭐 경기도 의협 회장님 그, 그 골랐대요. 해인사에서는 뭐, 뭐 법회인가 뭔가 하면서 총총총총총총 그 앉아가지고 뭐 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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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뭐 표현 뭐 스님들이죠. 스님들이 앉아가지고 총총총총총총. 그래도 그렇게 괜찮아요. 교회는 그러면 안 돼. 그것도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큰 넓은 공간에도 서른 명 이상 모이면 안 돼. 스무 명 모이면 안 되고 열 명 이상 모이면 안 되고 딱 몇 명 정해가지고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 그만합시다. 미리 미리 알아서 공의에 해당될 때는 처음부터 손톱 끝만큼도 치고 못 들어오도록 딱딱 막아버려야 돼요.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도 못 막는다고 왜 그 짓하고 앉아 있느냐 이 말이에요. 그 원리가 뭡니까? 요 하나만 알면 돼요. 뭘 가르칩니까? 교인들 보고. 어디에다 초점 맞추고 목회하고 있어요? 저도 목회니까, 목사니까 목사를 나무랄 수 있습니다. 바, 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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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울 사도도 게바를 나무라죠. 구약에도 보면 선지자들이 얼마나 엉터리 그 저, 선지자들을, 제사장들을 나무랍니까? 그러나 성도 여러분들은 하지 마세요. 왜? 그게 성경의 원리입니다. 제가 목사라고 대접받으려고 하는 게 성경. 그런 것도 이제 제가 다시 한번 업로드 하겠습니다만은, 소련 공산화 될 때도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그죠? 크리스찬이었다고 그럽니다. 근데 왜 저렇게 험하게 무너졌습니까? 치고 들어오면 아이고 양보해야지. 치고 들어오면 아이고 뭐 뭐 뭐 정교 분리가 뭐 저거 좀 알고나 까불어래요. 좀 알고나. 또 치고 들어오면 아이고 뭐냐. 예수를 못 믿도록 치고 들어오는 게 뭡니까? 공입니까? 사랑입니까?
이것만 깨달았으면은 치고 들어올 때 전부 처음부터 요만한 것까지도 그야말로 바늘 구멍한 뭐만한 것까지 날 때부터라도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가 되어가지고 뭉쳐야죠. 그거는 안 된다. 그거는 공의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손대면 안 된다. 하지 마라. 하나가 이렇게 뭉쳐야 될 건데 이러면은 조금 양보하고 또 이러면 하고 아이고 우리가 뭐, 뭐 사랑으로 덮어야지. 뭐 어쩌고 저쩌고 정부에 뭐 관여하면 안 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우리가 사랑인가 개뿔도 모르면서 그러니까는 뭐 서로 넘어가잖아요. 지금도 그렇잖아요. 뭐 그러니까 아이고 그는 방역인데 뭐 우리가 협조해야지. 방역 협조하지 말라고 그랬습니까? 예배에 대해서 바로 하라는 얘기지. 참 하나만 되면 되는데 이게 안 돼요. 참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참 제가 교회당이나 크고 돈이나 많고 참 또 나이나 젊어서 뵈는 뭐 다지만 지금 그럴 그것도 못 되고 이건 핑계가 아니라 사실 그렇습니다. 저 같은 사람이 나만한 사람 앞서 보세요. 저 또, 또 영감택이 저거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럴 거 아닙니까?